자, 먼저 장요근을 촉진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요근 촉진할 때 앙와위에서 촉진하는 방법, 측와위에서 촉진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앙와위에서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자, 앙와위에서 촉진을 할 때는, 자, 배꼽이 어디예요? 자, 배꼽하고 전상장골극하고 가상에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리고 나서 선을 이렇게 긋잖아요. 그럼 거기에 중간 지점에다가 내 사지를 대요. 그리고 나서 자, 쭉 들어가는데 이때 그냥 일자로 들어가지 말고 약간 사선 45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45도로 들어가는 것보다, 자, 지금 제가 환자 왼쪽에 서 있어요. 내 오른손은 배꼽 위에다가 손을 덮어요. 그리고 나서 이 소장을 살짝 밀어줘요. 그리고 아까 그 중간선에다가 밀어준 다음에 내 사지를 꽂아서 45도 방향으로 밀어줘서 자, 장요근을 자, 컨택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앙와위에서 장요근을 컨택을 하고요. 자, 측와위에서 자, 컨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측와위에서 컨택을 하실 때는 자, 보시면은 여기 역시 배꼽하고 여기 배꼽 맞나요? 배꼽하고 전상장골극 사이 중간에 대시고, 얘는 측와위이기 때문에 바로 45도로 이게 밀어서 넣어주시게 되면 측와위가, 그래서 그 측와위에서 장요근이 잡혀요. 그리고 나서 이 ASIS 앞에다가 다시 손을 대서 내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손을 구부려가지고 살짝 반주먹보다 조금 더 펴가지고, 그래서 두 손 겹장해가지고 얘 ASIS 앞쪽에 이렇게 놓게 되면 얘가 장요근이 촉진이 됩니다. 예.